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제 택배 개봉기를 할 건데요. 이제 오늘은 제가 이제 이거는 그 유희양 단톡방에서 구매했고요. 갑자기 섀도르 가고 싶어가지고 섀도르 소스를 샀어요. 뭐 5,000원쯤에 샀으니까 뭐 굉장히 좋은 구성했다고 생각하는데요. 일단 한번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네, 손을 다 뜯을게요. 네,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얘는 서비스 카드인가? 바로 열어볼게요. 일단 엄청나게 뭐 둘러싸셨네요. 아이씨. 아, 이거는 그거네요. 기교 몬스터. 서비스로 뭐 많이 주신 것 같은데, 오, 엄청 많네요. 오, 꽤 많은데. 네, 일단 한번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생각해, 일단 5,000원치인데 이렇게 많다는 거는, 일단 기교진 타카쿠라 미츠 하노 오카미 한 장, 그리고 전황맹장 쌍능 한 장, 육화성 스트레나의 한 장, 육화성 스트레나의 한 장, 오, 스페 메르피즈, 스페 메르피즈, 스페 메르피즈, 쌍능, 오, 이펙트 벨로. 네, 여기까지 서비스 라인이고요. 이거 메인 라인, 이제 유령토끼, 페어리테일 백설, 그리고 이제 페어리테일 카구야 3장, 섀도르 리저드 3장, 드래곤 1장, 고슴도치 2장, 그리고 리섀도르 웬디. 네, 사실 웬디 때문에 하는 겁니다. 네, <laughs> 웬디 3장, 그리고 에리얼 2장, 테라포밍 1장, 어리석은 매장 1장, 추융합 1장, 진텔 2장, 융합재생기구 1장, 아, 2장, 섀도르 퓨전. 오, 1장 시크릿네요. 오, 진짜. <laughs> 오, 수련줄 알았네, 3장 전부 다. 해피의 깃털 1장, 그리고 오, 무대회전. 아까 아니네, 무대회전. 그리고 치킨게임 융합, 뭐 일본판이네요. 마스크체인 세컨드, 엘쉐도르 퓨전 3장, 오, 인카네이션 2장, 다크로우, 그리고 웬디고 아로마 릴리스. 뭐 안쓰는 라인이니까 여기 놔두고, 오, 네, 미도라시, 에그리스타, 세키나가, 레피림, 섀도로 레피림, 쿠로시프. 네, 뭐 일단 여기 쿠로시프가 약간 접히긴 했는데, 뭐 이 정도면 그래도 상당히 해자인 구성이네요. 5,000원치 라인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뭐 저는 사실 섀도르에 대해서 원래 관심이 없었는데요. 갑자기 유튜브에서 유희양 영상을 찾아보니까 갑자기 섀도르가 너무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충동적으로 꿀매물이라 생각해서 샀는데, 오, 이거 나쁘지 않네요. 나중에 메르피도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메르피 소스도 왔고, 이제 이펙트 벨로 상태 좋은 게 별로 없어가지고 애매한데 벨로도 왔고요. 이거 스트레나에는 나중에 문나이트 할 때 이거 DDD 몬스터 lock을 걸 때 사용할 거니까 그때 쓰고 뭐 네, 엄청 좋네요. 섀도우 퓨전도 secret 나오고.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영상은 이제 뭐 다른 deck 영상이나 섀도르 deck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이만.